지금 또 하나 이슈가 나온 게 이제 여기 나왔습니다. 이재명 문정부 선긋기, 탈원전 폐기, 부동산 공약 자제. 자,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예요. 지금 이러면은 지금 이제 또 지지율이 일단 제일 높은 게 이재명 후보다 보니까 여기서 뭡니까? 이 공약 정책으로 탈원전이 나오면서 이제 탈원전을 폐기하면서 문정부 선긋기 하면서 이제 앞 원전 이 에스엠알에 대해서 예, 강 부각이 될 거다. 지금 이제 아마 제가 예상했을 때 다음 주에 어느 정도 한 번 더 예고가 될 수도 있고, 그리고 또 어제 나온 게 뭐였습니까? 홍준표 후보도 에스엠알 상용화 조속 추진, 에이아이 시대에서 전기 생산 필수, 에이아이 산업에 대해서 지금 다들 어필들 많이 하고 있죠. 그렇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고, 그러면서 이제 원래 이게 뭐 민주당에서 이 에스엠알을 하는 거는 이미 예견이 되어 있었죠. 제가 말씀드렸던 십사일날 종사자 간담회 하면서 이제 기조변환 시행한다. 그렇기 때문에 말씀드렸던 거고, 일단은 이거는 이제